아버님, 어머님, 혹시 이번 겨울 난방비 걱정되지 않으세요? 가스비가 한 달에 10만 원씩 나오는데 춥다고 보일러를 마음껏 틀 수도 없고, 그렇다고 추운 집에서 꽁꽁 얼어 있을 수도 없고, 정말 난감하시죠? 특히 요즘 같은 물가에 난방비까지 오르면 어르신들께선 겨울이 두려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혹시 이번 겨울 정부에서 난방비를 지원해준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신데 신청만 하면 최대 100만 원까지 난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현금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사랑온 난방비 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청 방법부터 필요한 서류, 그리고 언제 돈을 받을 수 있는지까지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마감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놓치시면 정말 아까우실 거예요. 참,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정보를 더 빨리 전해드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번 겨울 난방비 걱정 싹 날려버릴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이 지원금이 뭔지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사랑온 난방비 지원금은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진행하는 사회공헌 사업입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큰 취약계층과 어려운 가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따뜻한 지원 정책이에요. 지원 금액은 이렇습니다. 개인 가정은 50만 원, 사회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 같은 단체는 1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50만 원이면 한겨울 두세 달 난방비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금액이죠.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집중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이미 시작됐고요. 마감일이 11월 23일입니다. 오늘이 10월 31일이니까 이제 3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시간이 정말 얼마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미루다가는 정말 후회하실 수 있어요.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올해는 작년보다 신청 범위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겨울철 난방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난방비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라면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일단 신청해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최종 선정은 심사를 거쳐 이루어지지만 신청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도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동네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박순자 할머니는 올해 72살이신데 혼자 사시면서 매달 20만 원 정도 난방비가 나온다고 하셨어요.
연금으로 근근히 생활하시는데 겨울만 되면 난방비 걱정에 잠을 못 주무신대요. 그래서 작년 겨울엔 보일러를 거의 안 틀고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아들이 이 사랑온 난방비 지원금 소식을 듣고 신청을 도와드렸어요. 처음엔 할머니가 내가 받아도 되나 하시면서 걱정하셨대요. 그런데 아들이 어머니, 이게 바로 어머니 같은 분들을 위한 거예요 라고 설득해서 신청했답니다. 며칠 전에 할머니를 뵈었는데 얼굴이 환하시더라고요. 야, 내가 선정됐대. 50만 원 받는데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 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어라고 하시는 그 표정을 보니까 제 마음도 정말 따뜻해졌습니다. 여러분도 박순자 할머니처럼 꼭 신청하셔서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세요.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지역난방공사를 검색하세요. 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홈페이지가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 민원이나 사회공헌 메뉴를 찾으셔야 해요. 거기서 사랑온 난방비 지원 사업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혹시 혼자 하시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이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도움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요즘은 주민센터에서도 이런 온라인 신청을 도와주시거든요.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도움 요청하세요. 신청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서류가 몇 가지 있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 이건 정부24 사이트에서 바로 출력할 수 있어요. 아니면 동사무소, 즉 주민센터에 가셔서 발급받으실 수도 있고요. 요즘은 무인 발급기에서도 쉽게 뽑을 수 있으니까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두 번째, 이게 좀 특이한데요. 난방 사용을 증명하는 사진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집에 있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있잖아요. 그걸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시면 돼요. 아니면 가스통이나 보일러 본체를 찍으셔도 되고요. 내가 진짜로 난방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실제로 난방이 필요한 분들에게 지원하기 위한 거랍니다. 사진 찍는 건 어렵지 않으시죠? 요즘 어르신들도 다들 핸드폰으로 사진 잘 찍으시잖아요. 세 번째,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인데요. 이건 신청서 작성하면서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소득 증빙 서류는 선택사항입니다. 꼭 내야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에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나 차상위계층 확인서 또는 소득 관련 서류가 있으시다면 함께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심사할 때 이런 서류가 있으면 우선적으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지만 없어도 신청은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신청부터 하시고 서류는 있는 것만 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심사 기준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죠.
이게 선착순이 아니에요. 빨리 신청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선정하느냐? 긴급성, 주거환경, 경제상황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이시거나 건강이 안 좋으셔서 난방이 꼭 필요하신 분, 또는 소득이 정말 낮아서 난방비 부담이 큰 분들이 우선 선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고 해서 조건이 딱 맞지 않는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심사는 종합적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의 상황을 솔직하게 신청서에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나는 이런 이유로 난방비 지원이 절실하다는 걸 잘 설명하시면 돼요. 여기서 잠깐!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부 지원 정책, 건강정보, 생활 팁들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돈은 언제 받나요? 지원금은 12월 23일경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바로 전날이네요. 정말 좋은 선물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계좌로 직접 입금되는 거예요. 상품권이나 쿠폰이 아니라 진짜 현금으로 50만 원이 통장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난방비로 쓰셔도 되고 겨울나기 준비물 사시는데 쓰셔도 되고 자유롭게 쓰실 수 있어요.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올해는 사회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도 신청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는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체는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혹시 경로당 회장님이나 복지관 담당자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신청해 보시라고 전해주세요. 여기서 우리 동네 이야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우리 동네에 행복 경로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회장님이 김철수 할아버지신데 올해 78살이세요. 경로당 난방비가 한겨울에 한 달에 30만 원씩 나온대요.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내는데 다들 형편이 넉넉하지 않으니까 매번 난방비 걱정이 크셨대요. 작년 겨울엔 추워도 보일러를 약하게만 틀고 어르신들이 두꺼운 옷 입고 계셨다고 해요. 그런데 올해는 김철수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이 사랑온 난방비 지원 소식을 들으셨대요. 손자 할아버지, 경로당도 신청할 수 있대요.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김철수 할아버지 뭐? 경로당도 된다고? 그럼 우리도 해야겠구만. 그래서 바로 신청하셨답니다. 할아버지가 주민센터 가셔서 도움받아서 신청서 작성하고 경로당 보일러 사진 찍어서 올리고요. 며칠 전에 할아버지 만났더니 신청했으니까 이제 기다려봐야지. 되면 이번 겨울은 우리 경로당이 훈훈하겠어. 라고 하시면서 웃으시더라고요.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혼자 사시든 경로당을 이용하시든 어떤 형태로든 이 지원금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꼭 신청하세요. 자, 이제 마무리하면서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신청 마감일은 11월 23일입니다. 이제 3주밖에 안 남았어요. 꼭 기억하세요. 둘째, 지원 금액은 개인 50만원, 단체 100만원입니다. 셋째, 지급일은 12월 23일경이고 현금으로 계좌에 직접 입금됩니다. 넷째, 신청은 한국지역난방공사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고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서 도움받으세요. 다섯째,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과 난방기 사진입니다. 소득 증빙은 선택사항이고요. 여섯째, 선착순이 아니라 심사를 통해 선정되니까 여러분의 상황을 신청서에 잘 설명하시는 게 중요해요. 일곱째, 난방비 부담이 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일단 신청해보세요. 아버님, 어머님, 이번 겨울 정말 추울 거라고 하잖아요. 한파가 온다는 예보도 있고요. 그런데 난방비 걱정 때문에 추운 집에서 꽁꽁 얼어 계시면 건강에 정말 안 좋습니다. 감기도 쉽게 걸리고 관절도 아프고 혈압도 오르고 건강이 나빠지면 병원비가 난방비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지원금 있을 때 꼭 받으셔서 따뜻하게 지내세요. 50만 원이면 작은 돈이 아닙니다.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안 되겠지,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보세요. 신청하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혼자 하시기 어려우면 자녀분들한테 부탁하시거나 주민센터에 가셔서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거나 경로당에서 얘기해 주시거나 이웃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좋은 혜택이 있는 줄도 모르고 계세요. 여러분이 알려주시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어요. 정보는 나눌수록 더 빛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런 정부 지원 정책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난방비 지원뿐만 아니라 건강검진, 의료비 지원, 생활비 지원 등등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그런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좋은 소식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열심히 정보를 찾아서 전해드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번 난방비 지원금 꼭 신청하셔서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 꼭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